지방자치의 새로운 틀을 마련하는 내용의 이른바 지방시대 특별법, 특별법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. 분권과 균형 발전을 위해 중앙정부의 권한이 지방으로 넘어가는데 앞으로 지자체의 역할과 역량이 더 중요해졌다는 평가입니다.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예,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지방자치 분권 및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, 이른바 지방시대 특별법을 의결했습니다. 기존의 균형발전법과 지방분권법을 통합한 것으로 일원화를 통해 균형 발전과 분권에 더 힘을 싣겠다는 겁니다.
지방자치 분권 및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.
법률안은 정부가 오 년 단위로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세우고 지방분권과 지역균형발전 분야 국정과제를 총괄할 지방시대위원회를 두도록 규정했습니다. 또 기업의 비수도권 투자를 유도할 기회발전 특구와 공교육 다양화를 위한 교육자유특구의 지정과 운영 근거가 담겼습니다. 특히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되면 지자체가 감세와 인력 지원 등 독자적인 기업 유치 전략을 짤 수 있게 됩니다.
경북도에서는 이러한 기업 발전 특구를 준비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기업과 시군 그리고 대학들과 함께 이미 인재 양성 체계를 갖추고.
중앙정부의 권한들이 지방정부로 넘어가는 만큼 이를 지역 발전으로 연결할 각 지자체의 역량이 더 중요해졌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중앙정부가 가지고 있는 많은 권한들을 위임한다고 그랬습니다. 위임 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조직과 예산과 이런 부분들을 잘 준비할 것인가.
이르면 오월쯤 지방시대위원회가 꾸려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경쟁력 있고 독자적인 전략 마련에 지역의 미래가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훈입니다.